패치가 뭐가 힘들어진 건가요?
패치요? 패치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냥 내가 느끼는 면에서 내가 느끼는 면에서 설명을 해드리면은, 음, 그, 이거는 이거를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나? 우선은 문명 육 구월 패치 에이아이들이
마텔 추천 받아라. 어서 오세요. 낼름낼름 추룹추룹 하악하악.
에이아이가 음, 상향됐어요. 유닛 생산도 달라졌고요. 그 다음에 왜 공격하다 보면은 얘네들이 그걸 그 캐터필트인가? 그것만 막 주구장창 생산을 했었잖아요. 어? 캐터필터 맞죠? 그것만 이것만 죽으라고 뽑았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안 돼요. 네, 유닛이 좀 고급 유닛들을 좀 뽑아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방어를 할 줄 알고요. 그리고 다른 나라는, 다른 난이도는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신난이도 같은 경우는 멀티를 할 줄 알아요. 얘네들이 에이아이가 멀티를 할 줄 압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신난이도에서는 개척자 세 마리, 일꾼 세 마리, 전사 여덟 마리인가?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얘네들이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지금, 지금 판에서 보면은 개척자 나오는 타이밍이 조금 더 빠른 걸로 봐서는 이게 조금 바뀐 것 같기도 하고요. 수치가 조금 있다가 그거는 테스트를 한번 해보면 될 것 같고, 근데 지금으로는 네, 개척자 이게 멀티 타이밍이 다른 문명도 그렇고 기존의 도시를 도시를 다섯, 그러니까 세 개 기본, 기본 세 개로 시작을 해서 도시, 기존에 도시 세 개를 시작을 해서 전쟁을 걸었다면 지금은 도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정도에서 전쟁, 그리고 어, 신난이도 멀티. 멀티가 아니지. 네, 여튼 신난이도에서 바뀐 점. 멀티 타이밍이 조금 바뀌었고요. 하여튼 그리고 도시 세 개에서 전쟁을 했었는데 이제 도시 다섯 개 정도에서 전쟁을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전판인데 헝가리 같은 경우가, 아, 저기 뭐야, 전판인데 에이아이가 기존의 에이아이는 좀 평화주의자였잖아요. 예. 평화주의였다면 이게 조금 전쟁, 전쟁주의? 전쟁 뭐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파시즘주의? <laughs> 뭐 이렇게 해야 되나? 미친 전쟁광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적절한 표현이네요. 미친 전쟁광으로 좀 바뀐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전판에, 전판에 헝가리가 어, 옆문명을, 옆에 있는 콩고 문명을 정복을 했어요. 지배를 했다는 거죠. 정복이라고 하자. 지배 승리는 아니니까. 헝, 아, 콩고를 정복을 했어요. 이, 이게 지금 다른 문명도, 지금 이 판에 나오는 다른 문명도 이게 해당 사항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이 아랫부분에, 점수에서 아랫부분에 지금
얘기만 들어도 개빡시겠네요 키읔.
알렉산더가 밑에 부분에 있죠. 알렉산더가 이게 지금 도시를 얘가 잃었어요. 어, 알렉산더가 도시를 잃었습니다. 도시를 잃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셋, 여섯, 아니 도시를 가, 얘가 도시를 잃었나? 안 잃었나? 얘 말고 딴 애인가? 음, 여튼, <laughs> 여튼, 여튼 그렇습니다. 얘가 점수가, 아까 점수가 떨어지더라고요, 밑으로. 어, 그래서, 그랬고, 그리고 지금, 지금 보시면은 전쟁을 이제 그 전에는 전쟁을 걸면, 어? 에이아이가 조금 나쁜 말로? 나쁜 말인가 이게? 여튼 꼬라박이잖아요. <laughs> 어? <laughs> 에이아이들이 좀 꼬라박기 조금 그게 있었거든요. 무조건 꼬라박는 거. 그래서, 그래서 그 전에는 그 공수 유닛들이 조금 괜찮았어요. 왜 그러냐면은 막 달려오면은 <laughs> 원거리로 쏴 죽이면 되니까. 원거리 유닛들. 그래서 이 원거리 유닛들을 잘 사용을 하면은 신난이도는 깼거든요. 근데 지금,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 얘가 병력이요. 지금 잉카가, 잉카가 군사력이 지금 천이에요. 천. 네. 군사력이 천인데 얘가 안 나오잖아, 밖으로. 그쵸? 나는 여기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데 얘가 밖으로 안 나와. 밖으로 안 나오니까 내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laughs> 어? 얘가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은 썰린단 말이야. 바로바로. 한 턴에, 한 턴에 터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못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좀 바뀌었고, 원거리 유닛들이 이제 좀 사용하기가 조금 힘들어졌죠. 음, 멀티 타이밍 나왔고, 뭐 그 전에도 내가 저기 불가사의나 이런 것들은 잘 안 지었으니까.
정복 승리 어케 하나요?
전복승이요? 어, 지금 나 지금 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내가 구월 패치 전에는요, 그래도 승률이 온라인으로 초대형 하면은 승률이 거의 그래도 못해도 두 판 중에 한 판은 이겼거든요. 어? 두 판 중에 한 판은 이겼는데 스타팅 노가다 안 하고, 안 하도, 안 해도 이겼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보면은 야, 이거 답이, 답이 조금 연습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